지금 많은 언론들에서 증인 불출석 문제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고 또 불출석 증인에 대해서 고발 진짜 할 건지 많은 언론과 국민들이 궁금해 할 것 같아서 위원장한테 말씀드립니다. 이것이 김건희 여사에게 보낸 출석 요구서입니다. 이것이 김건희 여사에게 보낸 출석 요구서입니다. 근데 이것이 반송이 됐습니다. 수취 거절입니다. 이 수취 거절은 받다는 겁니다. 그리고 돌려보낸 겁니다. 그래서 국회법상 이것은 전달받았다 라고 인정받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것은 김건희 여사가 인지했다 <clears throat> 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고요. 그러면 이것은 국회에서의 증언감정법 12조 불출석 등의 죄 1항에도 해당되고 불출석 죄에도 해당되고 2항 정당한 이유 없이 증인, 감정인, 참고인 등이 출석을 방해하거나 검증을 방해한 것에 대해서도 죄를 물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최은순 증인은 반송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우편물을 송달을 받았습니다. 받고 안 나온 겁니다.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지금 언론이 많은 관심을 갖고 비판하고 또 어떻게 할 것인가 귀추의 주목의 대상인 것 같은데요. 이 부분은 법대로 다시 처리하겠다라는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화면 하나 다시 한번 띄워주세요. 이 수취 거절을 했습니다. 이 수취 거절은 이거는요, 송달 받은 것과 똑같은 효과입니다. 이렇게 수취 거절해서 반송을 한 것 자체가 아, 내가 이것은 받다, 받았다, 근데 돌려보낸다, 이런 겁니다. 출석 요구서를 받은 겁니다. 그래서 이것 또한 하나의 지목이 추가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왜 정당하게 출석 요구를 받았으면서 이렇게 불출석을 하냐는 말입니다. 그것은 법 위반인 동시에 국민들에게 공분을 불러일으키는 사항이다. 결코 본인들에게도 좋지 않은 일이 될 것이다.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위원장으로서 이 부분은 명백하게 엄중하게 책임을 묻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.